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궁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오늘도 삼 퍼센트대 이제 하락을 맞게 되면서 지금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죠. 자, 다시금 이제 신고가 영역을 갱신한 이후로 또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 우리 주주분들 아마 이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현 구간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은 우리가 대응할 타이밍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자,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야 될 이 매매 전략에 대해 가지고 공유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전략으로서 활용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큰 힘이 될 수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이 방산주들이 조정을 받고 있죠. 자, 지금 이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과의 전쟁이 휴전 국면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방산주들이 좀 조정을 받고 있게 되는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지금 휴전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또 어제도 이란이 미사일을 쏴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했다, 이런 식으로 휴전 합의는 파기되었다 라는 찌라시들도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동에 대한 분쟁, 자, 간단히 단기적으로 끝날 일이 아니다라는 거고, 자, 장기화될 수밖에 없다. 자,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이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의 전쟁도 과연 장기화가 될지 미리 예상한 사람이 있었냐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지속적으로 장기화가 되고 있고 현재 상황에서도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죠. 자, 근데 우리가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발생했을 때 주변의 유럽 국가들, 자, 어떻게 움직였나요? 자, 전쟁에 대비하기 위해서 무기들을 사들이게 되면서 최근에 나토에서도 국방비를 증액하자 라면서 이제 대략 천조가량의 방위비를 증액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만큼 이제는 중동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이란이 미국과 이스라엘의 공격을 당하게 되면서 자, 과연 주변의 이 중동 이웃 나라들은 가만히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런 만큼 앞으로 이 군비 확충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한다면 추가적인 자, 수출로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자, 지금 주요 방산기업들 같은 경우 자, 오에서 육 년치 정도의 지금 일감들을 수주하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수십 년간의 유지나 보수 그리고 정비까지의 수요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산주 같은 경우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될 거는 이 valuation, 자, 실적에 대비해가지고 주가 수준은 너무나도 낮은 상황이다. 자, 유럽에 대비해봐도 지금 거의 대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낮은 상황이죠. 그런 만큼 더욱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여력은 높다라는 거고, 이 방산 같은 경우 반짝 올랐다가 하락세를 맞고 있는 이차전지와는 너무나도 다르죠. 이런 테마성이 아니라 자, 우리는 패러다임으로 접근을 해봐야 된다. 자, 신냉전 체제로 들어가면서 패러다임으로 전환된 만큼 방산주 최소 저는 십 년까지도 우상향할 수 있는 주도주로서 이 시장을 끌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방산은 이 시대적인 흐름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이 부분은 반드시 간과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자, 폴란드의 이 케이 나인 수주뿐만 아니라 이 유럽 국가들의 지속적으로 수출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 만큼 지금 전 세계의 케이 나인 이제 비중이 오십 퍼센트까지도 확대가 된 상황이에요. 자, 이러한 상승의 모멘텀들 너무도 가득한 상황인데 지금 현 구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다. 자, 당장 이 휴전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눌린다 해서 우리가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앞으로의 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 만큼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올라가는 이러한 추세에서 우리는 선제적으로서 움직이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털고 떠날 타이밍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끌고 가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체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점 잡고 전략적으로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 타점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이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한 분석이 필요하죠. 자, 차트의 흐름, 거래량이 얼마나 실리게 되는지, 차트가 이제 어떤 캔들을 보여주는지, 이런 기술적인 분석뿐만 아니라 이 매물대들도 어디를 지지하고 어디를 저항을 받는지, 자, 복합적으로 파악할 필요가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수급까지도 우리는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되죠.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가 넘어요. 자, 그런 만큼 이 외인들의 비중이 크다라는 거는 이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최근에 매매 동향을 본다 하더라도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외국인 같은 경우, 자, 최근에 매도량이 어느 정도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매도세들을 어느 정도 연기금에서 전부 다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크게 눌리지 않고 이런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우리가 이런 수급의 전환점까지도 반드시 체크할 필요가 있다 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거기에 지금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유상증자를 진행 중에 있죠. 자, 유상증자 진행에 따라 가지고 이 세력들도 지속적인 물량을 매집을 하면서 움직이게 될 텐데, 우리가 이런 의도까지도 전부 다 파악하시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주주분들이 이 전체적인 분석을 하면서 혼자서 대응하는 게 너무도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힘들죠. 자, 그런 만큼 나는 도저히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요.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자, 이 번호로 에어 두 글자 보내주게 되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 현 구간부터 대응할 수 있는 정확한 실전 타점부터 이에 따른 전략까지, 자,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공유 드리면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이 부분들 반드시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유상증자 일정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권리락 이후로 상승과 하락 반복하고 있지만 지금 확정 발행가격 산정 구간이고 앞으로 있을 이 신주 상장 전까지 주가는 더욱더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반드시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확인하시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유상증자 많은 주주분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 그런 만큼 저는 유상증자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기존의 신주인수권 증서부터 앞으로 있을 본주와 이 신주에 대한 전략적인 부분들 자, 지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쭉 지속적으로 보하면서 끌고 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 에어라고 두 글자 빠르게 보내주시면서 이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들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무료인 만큼 저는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유상증자 일정에 대해 가지고도 자, 전략적인 부분들 간단하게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유상증자 일정에 대해서 자, 공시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지금 공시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자, 투자 설명서가 있죠. 자, 일단은 지금 현재는 일 차 발행가격이 나온 상태이고 일 차 발행가격은 육십팔만 사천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이조 삼천원이었던 규모가 이조 구천억으로 증가한 상황이고요. 일단 주주 배정 후에 실권주 일반 공모로서 청약이 진행되게 될 텐데, 현 구간 지금 신주인수권 증서는 상장되고 폐지가 된 이후로 자, 바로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 남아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청약 진행 후에 앞으로 이제 신주가 실월 이십일일 날에 이제 상장이 되게 될 텐데, 우리가 이 전까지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끌고 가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구주주 청약으로 진행이 되고 우리 사주 청약까지도 진행이 되면서 자, 일반 청약까지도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자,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구주 한 주당 신주 배정 비율이 영 점 영칠이기 때문에 자, 기존에 이 권리락일 전후 오월 이십이일 전후로 해가지고 자, 백 주를 보유했던 주주분들은 대략 일곱 주에 이 신주인수권 증서를 배정 받으셨을 거예요. 자, 이 칠 주에 대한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한 부분도 신주인수권 증서는 상한가와 하한가가 없기 때문에 첫날 고점 찍고 보통 이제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이 고점 잡아드리면서 타점 잡고 자, 첫날에 매도로서 비중 털어내고 다시금 저점에서 이 물량 그대로 잡아낼 수 있게 이 전체적인 전략들 잡아드렸었죠. 자, 그리고 지금 현 구간에서는 이제 확정 발행가액이 나오게 될 텐데, 이 확정 발행가액 같은 경우는 일 차와 이 차 중에 낮은 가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이 차는 지금 유월 이십육일 이 기산일 기준에서 일주일간의 평균 주가에 십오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하게 되는데, 현재 주가가 대략 팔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 일 차 발행가액인 육십팔만 사천 원으로 이 신주에 대한 가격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육십팔만 사천 원이 신주 가격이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십오 퍼센트의 할인율을 받은 금액으로 이 신주를 구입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증서에 대한 부분들 우리 주주분들이 청약할 수 있도록 다 끌고 가면서 도움 드릴 거고요.
자, 우리가 또 봐야 될 거는 이 사십 퍼센트까지도 할인율 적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삼 거래일부터 오 거래일까지 이 삼 일간의 평균 주가가 사십 퍼센트 적용한 금액이 이 육십팔만 사천보다 높을 경우에는 자, 결국 사십 퍼센트까지도 할인율을 크게 받으면서 이 신주를 배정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렇더라 한다면 자, 수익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삼 거래일부터 오 거래일까지가 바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일인데 자, 오늘 내일까지죠. 자, 근데 현 주가가 지금 대략적으로 이제 팔십육만 구천 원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자, 사십 퍼센트 할인율 적용된 금액이 육십팔만 사천 원보다 높게 되려면 자, 적어도 금액은 백십사만 원까지 올라가야 돼요. 자, 그런데 오늘 내일까지 해서 이 평균 주가가 백십사만 원까지 나오기는 너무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우리는 이 육십팔만 사천 원에 집중하면서 이 신주에 대한 부분들 끌고 가자라는 거고, 자, 신주 상장이 칠월 이십일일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바로 본주밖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그런 만큼 이 본주에 대한 전략으로서는 보통 유상증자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자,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유상증자 진행 중에 있어가지고 보통 이런 상승과 하락 이런 두 번의 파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주 상장 전후에서는 반드시 본주로서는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필요가 있고, 신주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할인율을 받아서 저렴한 금액에 이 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주에 대한 전략까지도 지속적으로 끌고 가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런 만큼 유상증자 일정, 자, 어떻게 대응할지 나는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요, 제가 지속적으로 도움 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자, 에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전략적인 부분들, 자, 신주와 본주에 대한 이 분리 전략으로서 반드시 나눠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 구간마다의 정확한 타점과 이 전략들 우리 주주분들 확인하시면서 이 대응 계속 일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제가 지속적으로 도움 드릴 거니까 이 문자 보내주시면서 앞으로 주주분들 저와 함께 같이 대응하면서 지속적인 수익들 전부 다 챙겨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세력주들의 매집 종목입니다. 지금 우리 국내장이 정말 많이 힘들다 보니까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조선, 방산, 로봇, 원전 등등 많을 텐데 이러한 주도주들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접하는 그 시점에서는 보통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들어가기도 망설여질 거고 들어갔더라도 고점에 물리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면 자, 증자 관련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고요. 저희가 지지 체크를 한 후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목표 수익률 적어도 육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내 장세 지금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크게 올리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이 번호로 매집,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매집은 거의 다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잡으셔야지 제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만큼 수익을 크게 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때 이 종목 우리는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삼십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만 천육백 원에 매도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몇 프로가 상승한 거예요? 바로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증자 비율 일 대 일이었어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물량까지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익까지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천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딱 두 달, 요 단 두 달 만에 이 수익을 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셀리드가 있죠. 셀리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칠월 달에 들어가서 팔월 달에 매도를 했어요. 천칠백삼십 원이었던 주가가 만 칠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 증자 비율이 일 대 영 점 오오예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 천 퍼센트에 추가적인 물량으로 인해 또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자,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는 게 이 증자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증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자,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계획을 가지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나요? 양자 관련 섹터이기도 하고 이제 양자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엠오유가 체결이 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었죠. 그리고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뭐 때문이었죠? 자, 코로나 백신이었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증자를 하기 전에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 호재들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정보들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위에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손실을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시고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으셔도 여력이 부족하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준비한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링크 눌러보시면 이 설문조사 창이 뜰 거예요. 자, 이러한 창이 나올 텐데요. 이 설문조사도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이 설문조사 창에서 자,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자, 하단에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 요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무료 혜택 중에서 뭐 자료라든지 타점이라든지 라이브 입장이라든지 단기 종목 추천이라든지 원하시는 대로 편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 다 하는데 이 분도 안 걸리다 보니까 편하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적어서 이 설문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 수익 내시면서 손실계좌 복구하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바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